지난 30일 LAFC와 오스틴 FC의 MLS 플레이오프 1차전 경기 이후 LAFC 팬들 사이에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오스틴 FC의 미드필더 1호 산체스가 손흥민에게 폭력뿐 아니라 모욕적인 언행을 집요하게 쏟아부은 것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일부 LAFC 팬들이 이런 산체스의 행동을 옹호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산체스를 LAFC의 레전드라며 영원히 사랑한다는 일부 팬들과 손흥민의 팬들이 거칠게 충돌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에게 직접적으로 손가락을 사용한 조롱을 한 사실이 확인되었는데도 그럴 수 있지라는 팬들까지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오늘은 이 사건의 전말과 팬들의 반응, 그리고 이것이 던지는 문제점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오프 1차전 오스틴 FC와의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손흥민은 상대 주장 일리아 산체스의 어깨 충돌에 쓰러졌습니다. 단순한 몸싸움이라 보기엔 명백한 의도성이 느껴졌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기도 전에 몸을 들이밀며 어깨빵으로 밀어버린 장면이 중계 카메라에 그대로 포착되었습니다. 관중석에선 야유가 터졌지만 심판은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도 오스틴 선수들은 손흥민을 향해 거친 태클과 몸싸움을 반복했습니다. 심지어 무릎으로 엉덩이를 찍는 위험한 장면도 나왔습니다. 손흥민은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고 이후에도 절뚝거리며 뛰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고통을 참으며 끝까지 경기를 소화했고 경기 후에도 팬들에게 일일이 인사하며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현지 언론은 일제히 이 사건을 폭력적인 경기라며 비판했습니다. ESPN은 MLS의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됐다고 보도했고 야후 스포츠는 심판의 무책임한 판정이 손흥민의 안전을 위협했다고 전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 역시 경기 후 인터뷰에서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럴 이유가 전혀 없었다. 명백한 폭력이었다. 하지만 손흥민은 절대 물러서지 않았다. 진정한 리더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오스틴 FC의 감독 에스테베스는 우리는 상대에게 신체적 강도를 보여줘야 했다며 거친 플레이를 오히려 정당화했습니다. 이 발언은 기름에 불을 붙인 듯 팬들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미국 팬들은 이건 스포츠가 아니라 범죄다. 손흥민을 MLS에서 지켜야 한다는 반응을 보였고 한국 팬들은 심판부터 교체해야 한다. MLS 심판은 눈이 먼 거냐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SNS에는 Protect Son, Justice for Son이라는 해시태그가 급속도로 확산되며 손흥민 보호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더 큰 논란을 낳은 이유는 경기의 결과 때문만이 아닙니다. LAFC의 결승골 장면이 오프사이드 논란으로 번졌기 때문입니다.
오스틴 측은 득점이 불공정했다며 억울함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리플레이를 분석한 결과 오스틴의 수비수 하인스 아이가 마지막 순간에 발을 내밀며 오프사이드 라인을 깨트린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경기 후 공개된 사진에서도 오프사이드가 아님이 명백했습니다. 그럼에도 오스틴 측은 끝까지 억지를 부리며 심판의 편파 판정을 언급했습니다. 결국 이번 플레이오프는 실력의 싸움이 아니라 정의와 거짓의 대결로 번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다가올 2차전입니다. 오스틴의 홈구장 큐스타디움에서 열릴 이 경기는 이미 복수전이라는 이름으로 현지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오스틴 선수들이 공개적으로 더 강하게 부딪히겠다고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에스테베스 감독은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겠다, 물러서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팬들은 이 발언을 폭력의 예고로 받아들였습니다. 손흥민이 이미 엉덩이 부상으로 고통받는 상황에서 2차전이 또다시 폭력의 장이 될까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오스틴이 2차전에서 승리한다면 3차전은 A매치 기간 중에 열리게 됩니다. 이 경우 손흥민과 부앙가가 대표팀에 차출되어 LAFC는 주전 없이 싸워야 합니다. 체력적 부담은 물론이고 팀의 사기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2차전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정의와 명예, 그리고 손흥민의 자존심이 걸린 경기입니다. 경기 후 공개된 영상 속 손흥민은 통증을 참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드는 모습으로 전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히 한 선수의 팬 서비스가 아니라 폭력과 불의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품격의 상징이었습니다. 현지 팬들은 그의 미소는 리그 전체를 부끄럽게 만들었다, 이게 진짜 월드 클래스의 품격이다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번 사건을 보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유럽 무대에서 모든 것을 이룬 선수입니다. 그러나 그는 명예나 돈보다 도전을 택해 MLS로 왔습니다. 새로운 문화 속에서 리그의 발전을 위해 땀을 흘리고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폭력의 희생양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스포츠는 경쟁이지만 그 안에는 최소한의 존중이 있어야 합니다. 상대의 실력을 인정하지 못하고 폭력으로 제압하려는 태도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지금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MLS는 변화해야 한다. 폭력 대신 기술로, 편파 판정 대신 공정함으로, 그리고 증오 대신 스포츠맨십으로 리그의 품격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이 MLS에 남아 리그의 중심이 될지 아니면 다시 유럽으로 돌아갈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보여준 헌신과 품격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끝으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손흥민은 단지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축구의 가치를 증명하는 존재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던 그의 모습은 수많은 팬들에게 진짜 리더십이 무엇인지 보여주었습니다. 다가올 2차전, 손흥민이 다시 한번 모든 것을 이겨내고 진정한 승부의 의미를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가 걷는 그라운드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정의와 품격이 살아있는 축구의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편 최근 LA시장 카렌 베이스가 직접 나서 그 벽화의 진짜 의미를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벽화는 단순한 팬들의 헌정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LA의 다양성과 꿈, 그리고 희망을 상징합니다. 이 발언이 전해지자 미국 언론은 물론 전 세계 축구 팬들까지 들썩였습니다. 한 도시의 행정수장이 한 선수의 벽화를 공식적으로 언급한 건 MLS 역사에서도 유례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MLB 야구 채널에서는 손흥민의 벽화가 왜 생겨났는지, 그 안에 담긴 상징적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왜 미국 전역이 지금 손흥민 열풍에 휩싸이게 됐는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제 스포츠를 넘어 하나의 문화 코드로 자리 잡은 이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며칠 전 LA의 다운타운 한복판에 새로 공개된 손흥민 벽화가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벽화 앞에서 사진을 찍고 미국 주요 언론들이 앞다투어 이 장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광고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LA 시장 카렌 베이스가 직접 나서 그 벽화의 진짜 의미를 설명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카렌 베이스 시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벽화는 단순히 한 축구 선수를 기리는 팬들의 헌정이 아닙니다. 손흥민은 LA의 다양성과 꿈, 그리고 희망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이 발언은 그야말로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LA 행정수장이 특정 선수의 이미지를 도시의 상징으로 규정한 것은 MLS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은 즉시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ESPN은 손흥민의 존재가 이제 MLS를 넘어 도시의 문화적 아이콘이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CNN은 그의 미소와 태도, 그리고 경기력은 이민자와 젊은 세대 모두에게 영감을 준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지 포브스는 손흥민은 지금 미국 스포츠 시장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글로벌 브랜드 중 하나로 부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정의는 승리했습니다. MLS는 이번 결정을 통해 리그의 공정성은 그 어떤 스타보다, 어떤 팀보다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세상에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끝까지 침착함과 품격을 잃지 않았던 손흥민의 존재가 있었습니다. 심판조차 고개 숙여 사과할 만큼 그의 태도는 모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미국 현지 팬들은 지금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다. 그는 스포츠맨십의 상징이다. 이 사건은 MLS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이름은 다시 한번 진정한 리더, 진짜 월드 클래스의 상징으로 새겨졌습니다.